큐알 뭐 이것도 해야 돼가지고.
네, 이쪽에서 해주시면 됩니다.
먼저 하시죠, 선생님. 왜 안 나오지 나는?
차량으로 번호 말씀해 주시면 도와드릴게요.
여기 뭐 저기 조원길. 예. 예. 아, 아, 그래서 가방을 메고 왔어요. 혹시나 싶어서.
망했죠.
좀 무겁습니다.
방학이 이제 개강이잖아요.
개강이에요.
자리 잡.
아, 오늘 가서 해줄게. 바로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,
어이구, 뭐,
안녕하세요.
어이구.
네, 안녕하세요, 교수님.
뭘 아이고야, 아이고. 아, 할 이야기가 없으니까, 아이고.
잘 보내셨어요?
뭐, 뭐 수석, 아, 수석 아닌가. 뭐, 잘 보내기는.
온라인에서만 만나요.
온라인에서 봐야지, 요즘에는.
그렇죠. 오프라인에서 보면은 참 이렇게 신기할 뿐이에요.
네, 네.
아, 예. 김영모.
네, 안녕하세요.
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잘 안 맞는 게 사실 많거든요. 그러니까 진흥공사에서도 경기 예측이라고 하는 걸 거의 손을 떼고 삼성 에스디에스는 항공까지 같이 좀 해달라.
어디까지?
항공.
항공.
예, 예, 예.
항공 경기 예측이야?
그러냐고 하면 플레이어가 아무래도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이제 예, 예, 감이라는 걸 굉장히 중요시하잖아요.
이게 심하, 진폭 심하니까.
우리 예.
감. 그렇지.
예. 그런 예.
육감, 육감. 음.
그 감을 어떻게 집어넣을 건가라고 하는 것까지 지금 우리가 하고 있거든요.
오케이. 예.
그래서 한번
그래도 궁금할 때문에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해주겠느냐는 생각 굉장히 좀 그랬어.
그것도 그렇고 네.
그다음에 또 대상자도 작고.
네. 좀 그 연구소를 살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좋습니다.
예.
그
네,
처음부터 하겠습니다.
통장 우리 사문화산 때 이렇게.
그 이게 생중계되는 거니까 잘 말씀하시고 나, 나중에 찍어서 해주시고.
아, 네.
그래도 이번에 제주도를 안 가서 한 달 정도.
어, 그러니까 그거 한번 미리 해서
일단 삼성전자 주식에 좀 넣어서 그래서 얘기를 하시고.
예.
내년도 아니면 올해.
아니, 내년도.
그 내년 내, 내년도 저희 그 스폰을 지금 미리 작업을 해놔.
예.
아, 그럼 이어서 어, 우리 어, 해사법학회 이창희 이사님께서, 이창희 교수님. 예, 여기 예. 아, 우리도 이게 그 코로나 상황이 끝나면 어, 우리도 음, 제주도는 아체 간의 어떤 영역이 서로 중복되는 거에 대해서 어, 우리가 무조건적인 통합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이런
뭐 제안 아닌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희는 이제 해운물류니까 뭐 항만 경제하고 해도 좋고요. 뭐 한국물류학회하고 해도 좋고 받기도 어렵고 정상적인 것을 하기 어렵고요. 그리고 그 상황에서는 우리 학술단체 협의회
그 사후에 어, 도대체 누가 책임져야 될지, 소프트웨어가 책임져야 될지에 대한 문제들을 조금 더 신진학자들 중심으로 열심히 공부를 하고
우리가 디지털 시대에 우리 해운 음, 어, 항만 어, 관련 어, 학술단
회장을 맡고 있는 어, 고윤기입니다. 어, 해서 어, 이박 삼 일 정도. 하여간 저희 이제 에, 국제상학회가 이렇게 또 기여할 수 있는 면은 여러 가지 있을 거라 봅니다. 어, 여기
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이 학회는 아닙니다만은 또 우리
제가 이제 한국해운항만학술단체협의회에 와서 매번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, 너무 그 격에 맞는 형태의 그림, 언더도 지금 굉장히 많아요. 십이 급 밑으로.